자, 한 장 자른 다음에 밑에 거를 이 체크에 맞춰서 잘라주세요. 체크들이 살짝살짝 빗나가기도 하고 좀 안 맞아요. 그래서 꼭 맞추셔가지고 잘라야 이 체크랑 이 빨간 선 체크가 잘 안 맞아요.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에 트임이고요. 덧지, 여기 간격, 주름량, 간격, 주름량 덧지를 조금씩 주시고, 이쪽에 소매산 꼭대기에 여기 덧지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몸판은 재단이 다 됐고요. 요크를 자를 건데, 자, 요크를 그냥 식서대로 한 장을 자르시고요. 자, 항상 체크를 중심에 맞추는 걸 기준으로 하세요. 요크를 한 장을 자르고, 얘네들은 시접이 다 일 센티미터씩이에요. 일 센티미터, 요 암홀도 일 센티미터, 목선도 일 센티미터. 요크 일단 한 장을 잘랐어요. 그 다음에 한 장은 음, 바이어스로 잘라볼게요. 정바이어스로 자르는데, 자, 요크를 여기서 한 장을 떠볼게요. 정 바이어스로 이렇게. 얘도 역시 여기 일 센티미터 시접이고요. 그래서 요크는 이렇게 한 장, 이렇게 한 장, 두 장. 여기 덧지 주시고 여기도 덧지를 좀 주세요. 여기 어깨점, 넥 포인트 어깨점하고 여기 어깨 끝점 덧지를 이렇게 주시고, 표시를 해놔야 나중에 어깨하고 소매 다를 때 그 점을 사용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카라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 나올 분량이니까 이 정도.
이 정도의 카라 하나, 밴드 하나, 커프스 다 이런 거를 여기서 떠보겠습니다. 그래서 심지를 똑같이 잘라 가지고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심지 잘라서 이렇게 붙일 준비 해 놓으시고, 심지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여기서 한 세트, 또 한 세, 하나 하고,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래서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커프스는 골로 골로 뜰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이즈 두 장. 자, 갬브리 이렇게 생긴 거 요게. 자, 여기에서 이게 다 나올 수 있게 심지를 좀 크게 붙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크 두 장, 바이어스 그냥 식서 해서 요크 이렇게 두 장 됐고요. 소매, 몸판 이렇게 재단이 다 끝났습니다.